안녕하십니까. 포인트 탐정 대표, 대표 탐정 정경수입니다. 요즘에는 제가 참 사무실 들어올 시간이 없이 좀 여기저기 많이 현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에, 좋은 일이죠. 저한테는 일이 많다는 건 좋은 일인데, 요즘에 의뢰건을 보다 보니까 과거와 좀 다르게 이 빈도수라는 게 있어요. 여성의 의뢰율이 과거에는 한 칠십 퍼센트, 남성의 의뢰율이 한 삼십 퍼센트였는데 요즘엔 거의 빈도수가 비슷해요. 오십 대 오십 정도로. 어, 최근 들어서 어, 남성분과 여성분, 어, 이렇게 저희한테 의뢰를 맡기시고 증거가 나와도 이혼을 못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소송을 못 하시고, 그 이유에 대해서 여자분들 편부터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타까운 사연들이 꽤 많이 있어요. 정말 정신병자 소리 듣고 의심에 의심에 하다가 저희한테 의뢰를 하게 되시는 분들이 증거가 나왔습니다. 내연녀가 있는 걸 확인하고도 이혼을 못하는 이유. 두 부류가 있으세요. 어, 여유가 좀 있, 있고 경제를 가진 여성분들, 어, 또 다른 경우는 남편의 생활비만으로도 생활을 하고 자녀를 케어하는 분들, 당연히 후자 측이 소송도 못하고 이혼을 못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바로 경제권 때문에 그럽니다. 경제권. 경제권 때문에 생활비도 그렇고 아이들 양육비까지 혼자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이기 때문에 어, 이혼을 선뜻, 소송을 선뜻, 상간자 소송도 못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다른 분들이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 어, 왜 그러고 살아? 어? 그걸 왜 그렇게 살지? 나 같으면 안 살고 만다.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안 닥쳐보신 분들은 몰라요. 저한테 오신 분들 중에 본인이 배우자의 외도에 관련해서 낌새를 채고 이상해서 의뢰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걸로 싸우다가 정신병자, 야 병원 가봐라, 미쳤냐, 너 이거 오해다, 어, 이렇게 해서 오신 분들, 또는 요즘에는 굿당, 신당 가서 신랑 확인해봐라 하고 이렇게 오신 분들도 있어요. 웃기죠? <laughs> 실, 근데 무당빨 믿고 오신 분들도 상당합니다. 일단은 이혼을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자면은, 시집와서 아이 낳고 지금까지 살면서 경제에 대한 개념이 없는 사람이 이제 이혼을 하게 되면 생활비가 잘리다 보니까 아이 케어도 안 되고 생활도 할 수 없고 뭘 해야 될지 막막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혼을 못하는 거예요. 소송도 못하고. 근데 이거를 또 두 부류가 나눠져요. 이 배우자 중에 하나는 잘못해서 다시는 안 그럴게, 한 번만 이해, 이해해줘, 용서해줘, 다시는 안 그럴게, 잘할게. 지랄도 풍년이에요. 사람을 고쳐 쓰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뭔가 있냐면은 상간녀에 대한 소송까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년을 지키려고 그런 거예요. 그걸 모르고 또 잘할 줄 알고 또 상간녀 소송도 안 해.
그 다음에 두 번째, 야, 어차피 걸린 김에 나 너랑 못 산다. 이혼하자. 어? 근데 그거 잘 아십시오. 저희가 잡은 증거들, 영상들은요, 유책 배우자, 배우자, 유책 배우자는 소송을 먼저 할 수가 없어요. 증거가 무조건 소송을 하라는 게 아니라 소송을 막는 용도 됩니다. 이혼용도 되지만 이혼 반려용도 된다는 거예요. 유책 배우자는 소송을 못하니까. 대신에 제가 항상 의뢰인들께 그럽니다. 상간자 소송은 꼭 하셔라. 상간자 소송은 해야 일단 유책 배우자로서 잡아놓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까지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 뭐 작은 푼돈 그거 여자한테 받았다고 합의했다고 저한테 전화 오신 분도 있어요. 그거 합의 아니에요. 그거 남편이 그 여자한테 돈 줘서 그 돈이 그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한 사람한테 이것도 부류가 있어요. 한 사람이 내연녀 한 명을 잊지 못해서 계속 만나는 경우, 소송이 끝나고 삼 개월이 지나면 상간자 소송을 또 할 수가 있어요. 이거 알고 계십시오. 제가 한 사람한테 네 번까지 해봤어요. 두 번째 부류, 이 년, 전년, 삼 년, 쌍년, 잡년 싹 다 만나는 부류, 제비과. 둘 다 문제가 있지만은 지버릇은 개 못 줍니다. 절대 못 고쳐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의뢰인들께서는 저한테 의뢰를 하시고 증거가 나오면 상간자 소송은 꼭 하셔라. 아, 저희 같은 경우는 법률 자문을 해주시는 법무법인부터 여러 변호사님들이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정말 다른 곳보다 저렴하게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지금도 이 영상을 보시고 전국에서 답답하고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일단 잡아. 잡고 나서 상간자는 꼭 하고 나면 그럼 이혼 소송 못 들어오잖아요. 답답해하지 마시고 어려워하지 마시고, 제가 항상 하는 말씀 있잖아요. 하나 드리는 말씀. 없는 거 못 잡아도 있는 걸 놓친 적은 없습니다. 어차피 결과는 고쳐 쓰시는 분들이 좀 있기는 해요. 만약에 열 분 중에 일곱 명 이혼을 하거나 상간자 소송을 하면 세 명은 고쳐 쓰는데요. 이 세 분이 일 년을 못 넘깁니다. 그 이유는 뭐냐? 또 남편이 늦게 들어오거나 또 연락 안 되거나 이, 또 심장 벌벌벌해. 이거 또 아직도 그녀를 만나나? 어? 또 이게 어디서 뭐 하고 있나? 왜? 전, 전적이 있거든. 이십 대 때 그랬던 사람은 팔십 먹어도 똑같아요. 잡을 때는 확실히 잡으십시오. 소송을 못할 때 경제적 때문에, 경제력 때문에 아이의 양육권, 그 다음에 이혼 후에 이놈이 나한테 양육비를 줄까? 나한테 재산을 확실하게 해줄까? 확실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지금은 법이 그래요. 법이. 그렇기 때문에 어려워 마시고 일단 잡아놓고 그 결정, 그 판단, 그 방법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탐정 정경수입니다. 다음번에는 남자 편을 해드릴 건데 남자 편은 더 웃겨요. <laughs> 하여튼 배우자를 기망하고 누군가에게 배신하고 배반하는 이런 행태들은 제가 또 가만 못 보죠.